조비는 즉위 후 황후를 교체하는 큰 변화를 겪었다. 본래의 황후 진씨는 곽귀비의 모함을 받아 폐위되고 곽귀비가 새로 황후 자리에 올랐다. 곽귀비에게는 아들이 없었기에 진씨가 낳은 아들 조해를 양자로 삼았다. 어느 날 사냥을 나갔을 때 조해가 사로잡힌 사슴을 풀어주는 모습을 보고 조비는 그 자비로움에 감탄했다. 이에 조해를 평원왕에 봉하고 그를 후계자로 삼겠다는 뜻을 더욱 굳혔다. 그러나 건안 7년에 이르러 조비는 병세가 악화되었다. 그는 조진 진군 사마의에게 조해를 잘 보필해달라고 당부했으며 조휴도 불러서 서로 힘을 합쳐 아들을 도우라고 유언했다. 결국 그는 40세로 세상을 떠났고 조해가 즉위하였다. 시호는 조비에게 문황제, 진씨에게 문수황후가 내려졌다. 한편 제갈량은 마속의 반간책을 받아들여 위나라 내부의 사마의가 반역을 꾀한다는 소문을 퍼뜨렸다. 이로 인해 조해는 사마의를 의심하게 되었고 이를 두고 조휴와 조진이 의견을 달리했다. 비록 안읍 회동에서 오해가 풀렸지만 화음의 건의로 사마의는 벼슬을 잃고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었다. 이때 옥량 주의병권은 조휴에게 넘어갔다. 사마의가 실각했다는 소식을 들은 제갈량은 북벌을 결심하고 후주 유선에게 출사표를 올렸다. 그는 선제 유비의 유업을 잇고 인재를 고루 등용하며 궁중과 조정이 하나 되어야 함을 강조했다. 또한 북벌을 통해 한씨를 부흥시키겠다고 맹세하며 실패하면 스스로 책임을 지겠다고 다짐했다. 출병 준비 과정에서 후주는 제갈량의 건강을 염려했으나 제갈량은 지금이야말로 적을 칠 적기라고 주장했다. 내정은 곽유지 비위 동윤에게 궁중 사무를 맡기고 상총에게 군무를 총괄하게 했다. 전선에서는 위연을 전독부에, 장익을 전군도독에, 왕평을 아문장비장군에 임명하고 좌군, 우군, 후군, 보급, 호위, 참모 등 세부 부대를 정밀하게 배치했다. 건흥 5년 3월 제갈량은 한중에서 출병하여 북벌을 개시했다. 전략적 목표는 위나라 북방을 압박해 중원을 회복하는 것이었으며 동시에 동오의 침입을 막기 위해 천구 방어선을 유지했다. 이렇게 제갈량은 총지휘관으로서 대규모 군사작전에 나서게 되었다.
북벌을 앞두고 한중에서 출정 준비가 한창일 때 70살의 노장 조운이 스스로 선봉을 맡겠다고 나섰다. 제갈량은 그의 연령과 위험을 우려했으나 조운이 결사의 각오를 밝히자 이를 허락했다. 등지가 동행을 자청하며 지원군을 맡았고 5천 병력과 부장 10명이 조운의 휘하에 배치되었다. 이 소식이 위나라에 전해지자 조인은 촉군 30만이 한중에서 진군한다는 보고에 크게 놀랐다. 이때 부마 하후무가 나서서 지난 원수를 갚겠다고 자원했고 조인은 그를 대도독에 임명하여 관서의 20만 군마를 지휘하게 했다. 왕랑이 이를 반대했으나 뜻을 꺾지 못했고 서강군 태수 한덕이 8만 병력과 네 아들을 이끌고 합류했다. 전선은 곧 봉명산에서 불타올랐다. 한덕의 네 아들이 차례로 출전했으나 조운은 그들을 모두 사살하거나 포로로 잡았다. 이어 한덕 본인까지 격파하자 서강군이 크게 무너졌다. 등지가 협공하여 적군을 몰아내며 봉명산 전투에서 대승을 거뒀다.
그러나 하후무는 곧 반격에 나섰다. 그는 장수 정무의 계책에 따라 좌우에 각각 3만씩 총 6만 병력을 매복시켰다. 조운은 등지의 추격 경고를 무시하고 전진하다 포위되었고 위태로운 상황에 몰렸다. 이때 장포가 설측을 참수하며 돌파구를 열었고 관응도 동의를 베었다. 세 장수가 5천 병력으로 협공하여 조운을 구출하고 위군을 심리 뒤로 물러나게 했다. 하후무는 남한성으로 후퇴해 성문을 굳게 걸어 잠갔다. 조운, 등지, 장포, 관응은 10일 동안 포위했으나 함락에 실패했다. 이에 제갈량은 장기 포위 대신 천수와 안정군을 차단하는 전략으로 전환했다. 먼저 안정군에서는 위연이 태수 최량을 유인해 성문을 열게 했다. 위연의 부대는 변장 침투로 성을 점령했고 최량은 항복하며 제갈량에게 협력하겠다고 약속했다. 이후 제갈량은 최량을 이용해 남한성 태수 양릉을 회유하려 했다. 그러나 양릉과 하후무는 이를 역이용해 관응과 장포를 암살하려는 계책을 꾸몄다. 관응은 성문 진입 직후 양릉을 베었고 장포는 최량을 저격하여 성내 지휘부를 무너뜨렸다. 남한성은 함락되었고 하후무는 패주했다. 이 전투에서 조운은 이른의 나이에도 일당백의 전투력을 보여주었고 하후무와 한덕의 지휘체계는 붕괴했다. 관서 전선의 주도권은 촉군이 장악하게 되었으며 제갈량의 성포위 대신 차단 분할 전략이 빛을 발한 저녁이었다. 북벌의 한가운데서 제갈량은 남한성을 먼저 공략했다. 관응이 성문 위에 적병을 물리치고 불을 질러 혼란을 유도하자 촉군이 성 안으로 돌입했다. 하후무는 당황한 나머지 남문으로 탈출을 시도했으나 왕평이 단합해서 이를 붙잡았다. 이 승리는 제갈량이 사전에 꾸민 이중 속임수, 즉 최량과 양릉을 이용한 심리전 덕분이었다. 관응과 장포는 이를 틈타 성문을 장악했고 남한성은 완전히 촉군의 수중에 들어갔다. 이후 제갈량은 목표를 천수성으로 옮겼다. 그는 배서로 가장한 장수를 보내 천수 태수 마준을 유인했는데 이때 위나라 장수 강유가 처음 무대에 등장했다. 강유는 상황을 재빨리 파악하고 함정을 간파해 마준에게 성을 지키도록 조언했다. 그는 첫 전투에서 조운과 맞붙어 전술과 무예에서 능력을 인정받았고 제갈량은 곧 강유를 반드시 포섭해야겠다는 결심을 굳혔다. 강유 포획 작전은 치밀하게 진행됐다. 제갈량은 그의 효심을 이용하기 위해 기성과 상규를 동시에 공격하는 한편 하후무를 일부러 풀어주어 가짜 강유 사건을 연출했다. 이어 군량수레를 미끼로 삼아 강유를 전장으로 유인했고 위연장익 왕평이 협공했다. 성문을 봉쇄하고 퇴로를 차단한 뒤 제갈량이 직접 설득하자 강유는 마침내 항복했다. 제갈량은 오리 새끼는 놓아주고 봉황을 얻었다고 평하며 그 가치를 높이 평가했다. 강유가 촉에 귀순하자 제갈량은 이를 이용해 천수상규 기성 삼성을 차례로 확보했다. 강유가 보낸 밀서로 마준과 하후무 사이의 의심이 싹트자 양서와 윤상이 반란을 일으켜 성문을 열었다. 양서는 형제의 설득으로 상규를 무혈로 넘겼고 제갈량은 새 성을 회복한 뒤 곧바로 인사배치를 단행했다.
양서는 천수태수, 윤상은 기성령, 양건은 상규령으로 임명됐다. 세 성을 손에 넣은 제갈량은 즉시 기산 방면으로 진출했다. 이 소식을 들은 위나라 조예는 조정의 명을 내려 대응책을 마련했고 왕랑의 추천을 받아 조진을 대도독으로 임명했다. 또한 조진의 부장으로 곽회를 천거하여 기산 전투에 대비하게 했다.
위나라 조정은 제갈량의 북벌 소식에 신속하게 대응했다. 황제 조예는 조진을 대도독, 곽회를 부도독, 왕랑을 군사로 임명하고 병군 20만을 장안에 집결시킨 뒤 위수 서쪽으로 진군시켰다. 왕랑은 76세의 고령에도 직접 출전을 자청했으나 전선에서 제갈량과 설전을 벌이다 논리적으로 크게 밀려 굴욕을 당했고 그 충격으로 급사했다. 위군 지휘부는 곽회와 조진의 계책에 따라 촉군이 야습을 하도록 유도하고 본진과 측면에 매복을 배치했다. 그러나 제갈량은 이 계책을 미리 간파하고 역으로 이용했다. 그는 위연과 조운을 기산 너머에 매복시켜 위군 본진을 비우게 유도했고 관흥과 장포는 추격로를 따라 진격하게 했다. 마대 왕평장의 장익은 위군의 본진을 포위하는 임무를 맡았다. 결과적으로 조준과 주찬이 촉군 진영을 기습했으나 그곳은 이미 비어 있었고 이로 인해 위군은 자중간에 혼란에 빠졌다. 그 틈을 타 촉군의 매복이 발동되었고 관흥 장포 위연의 협공으로 위군은 대패했다. 이후 곽회는 서강국의 천리길에게 원병을 요청했다. 이에 승상 아단과 원수 월길이 철거병 25만을 이끌고 지원에 나섰다. 철거병은 쇠판으로 방벽을 두른 수레와 강력한 활쇄내로 무장해 서평관을 공격했고 한정의 방어선은 붕괴 위기에 몰렸다. 첫 교전에서 관흥 장포 마대가 출전했으나 철거병의 견고한 방진과 원거리 공격에 패배했다. 관흥은 월길을 추격하다 위기에 처했으나 전설에 따르면 부친 관우의 영험한 도움으로 목숨을 건졌다. 제갈량은 폭설을 활용한 계책을 세워 산악 지형에 함정을 설치했다. 강유가 유인전을 펼치자 철거병은 눈길을 따라 추격했고 월길과 아단은 함정에 빠져 포위당했다. 월길은 전사하고 아단은 포로가 되었으나 제갈량은 석방과 함께 화친을 제안해 철거병을 철수시켰다. 이후 제갈량은 기산 공격 준비에 착수했으나 조진은 이를 촉군의 철수로 오판하고 조준과 주찬에게 추격을 명했다. 그러나 위연과 조운의 매복에 걸려 조준과 주찬은 전사했고 장포와 관흥의 후방 협공까지 더해져 위군은 또다시 참패했다. 위군이 관흥과 장포의 협공에 의해 조진 곽회 군이 포위당하고 대패하자 위수 방어선이 무너지고 조진은 패주했다. 이로 인해 조의 조정은 큰 위기에 빠졌고 긴급 대책회의가 열렸다. 이 자리에서 종요는 사마의를 재기용할 것을 강력히 건의했고 조예는 이를 받아들여 사마의를 복직시키고 평서도독으로 임명하여 장안에 집결하라는 명령을 내렸다. 한편 촉의 맹달은 공명에게 귀순 의사를 전하며 금성 신성 상영 지역에서 봉기를 일으킬 계획을 밝혔다.
공명은 서신을 보내 사마의를 경계하라고 거듭 당부했지만 맹달은 거리와 이동 시간을 계산하며 사마의가 위협이 되지 않을 것이라 판단했다. 그러나 공명은 사마의는 열흘 안에 도착할 것이라고 경고했다. 사마의는 보고 절차를 생략하고 즉시 군을 이끌고 출병했으며 하루에 이틀 분량의 강행군을 하며 신속히 진격했다. 도중에 양기를 보내 맹달을 안심시키는 한편 행군 중 서황과 합류하여 그를 선봉 지휘관으로 삼았다. 그러나 맹달의 봉기는 시작 전날 서황의 군이 도착하며 차질을 빚었다. 그는 성문을 돌파하려 했지만 사마의 본대가 급습하여 포위당했다. 이 과정에서 신탐 신의 형제 그리고 측근 이보 등현이 배신했고 맹달은 도주 중 신탐에게 참수되었다. 그의 부하들은 전원 항복했다. 전투 중 서황은 성벽 위에서 날아온 화살의 이마를 맞아 중상을 입고 진중에서 59세의 나이로 사망했다. 사마의는 장례를 주관한 뒤 신성을 장악하고 민심을 안정시켰다. 맹달의 목은 저자거리에 효수되었으며 공신들에게는 포상이 내려졌다. 이후 장안에서 조예와 사마의 회동이 이루어졌고 조예는 사마의에 대한 신임을 재확인하며 독자적인 작전권을 부여했다. 사마의는 장합을 선봉으로 추천했고 조예는 장합에게 합류를 명령하는 동시에 신비와 손례에게 5만 명의 증원병을 주어 조진을 지원하게 했다. 사마의는 제갈량의 이동 경로를 자오곡, 야곡, 미성, 기곡, 가정 등으로 분석하여 그 중에서도 가정을 선점해 한중으로 향하는 보급로를 차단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다. 그는 장합에게 선봉 임무를 맡기며 복병을 경계하라고 지시했고 자단, 신비, 손례 등을 미성과 기곡 방어선에 배치했다. 맹달의 패망 소식을 들은 제갈량은 곧 가정을 사수하기로 결정하고 마속과 왕평에게 2만 5천의 병력과 상장 1명을 붙여 급파했다. 고상은 연류성을 맡고 위연은 가정 후방 지원에 조운과 등진은 기곡에서 의병을 준비하도록 했다. 제갈량은 마속에게 거듭 길목에 진채를 세우라고 명령했으나 마속은 이를 거부하고 산 위에 진채를 세우는 고집을 부렸다. 이에 왕평은 산 아래에 별도의 진채를 설치한 뒤 이 사실을 제갈량에게 보고했다. 사마의는 아들 사마소의 정찰 보고를 통해 촉군이 산 위에 진을 쳤음을 확인하고 공격을 결심했다. 장합에게는 왕평과의 합류를 차단하게 하고 신탐 신해에게는 물길을 끊고 포위하도록 명령했다. 촉군은 포위와 단수 작전에 혼란에 빠졌고 일부 병력이 항복했으며 사마의는 심리전으로 공격을 지연하며 마속의 퇴로를 차단했다. 결국 마속이 탈출을 시도하자 장합이 추격했으나 위연의 매복 반격을 받아 가정을 잠시 되찾았다. 그러나 위연이 장합을 50리가량 추격하던 중 사마의와 사마소의 양방 매복에 포위당했고 왕평이 돌입해 구출했지만 진채로 귀환했을 때는 이미 위군이 점령한 뒤였다. 위연, 왕평, 고상 세 장수가 함께 야간 기습을 시도했으나 오히려 위군의 역매복에 걸려 패배했고 곽회가 연류성을 점령한 후 이들을 격파했다.
전투 후 사마의는 연류성에 잠복해 곽회를 속여 합류시킨 뒤 제갈량이 퇴각할 것을 예상했으나 무리한 추격은 자제하며 병법의 원칙을 지켰다. 장합에게는 기곡 차단을 맡기고 자신은 야곡 점령을 목표로 하며 서성 천수남한 안정 재점령 계획을 세웠다.
제갈량은 마속에게 가정 수비를 명령했으나 마속은 왕평의 조언을 무시하고 산 위에 진을 쳤다. 그 결과 위군의 포위와 단수작전에 가정과 연류성이 함락되었다. 공명이 양의를 파견했지만 이미 성이 함락된 뒤였고 그는 한중으로 철수하기 위해 각 장수들에게 후퇴 경로에 매복을 설치하고 민간인 소개를 지시했다. 서성 방어전에서 제갈량은 단 2,500명의 병력으로 성문을 열어둔 채 거문고를 타고 태어난 모습을 보이며 공성계를 실행했다. 사마의는 이를 매복으로 의심하고 입성을 포기했으며 북쪽 무공산으로 물러났다. 관응과 장포가 매복에서 함성을 터뜨려 위군의 혼란을 유발했고 이를 틈타 촉군은 안전하게 철수했다. 조운과 등지는 후군을 맡아 추격하는 위군을 격퇴하며 병력과 물자를 전혀 잃지 않고 철수에 성공했다. 공명은 조운의 절제 있고 완벽한 지휘를 칭찬하며 상을 내리려 했으나 조운은 이를 사양했다. 패전의 책임은 끝내 마속에게 돌아갔다. 왕평은 무죄로 판정됐으나 마속은 소환되어 공명 앞에서 군법에 따라 목이 베었다. 공명은 눈물을 흘리면서도 법을 집행했고 유언에 따라 그의 가족 생계를 보장하며 장례와 재문을 직접 챙겼다. 이후 공명은 후주에게 표문을 올려 패전과 인사 판단 실패에 대한 책임을 지고 스스로 벼슬을 세 등급 강등해달라고 요청했다. 후주는 그를 우장군으로 강등하되 승상 직무는 유지하게 했다. 제갈량은 한중에 주둔하며 군사력과 병참, 병기를 재정비하며 재기를 준비했다. 위나라 조정에서는 사마의 건의로 촉에 대한 재침을 보류했고 사마의는 학소를 진창 수비에 임명해 차후 전투에 대비했다. 위나라 파양태수 주방이 조휴에게 항복을 제안하며 7가지 승리 조건을 내걸었다. 사마의와 가규는 이를 함정일 가능성이 크다고 경계했으나 조예는 사마의와 가규가 함께 조휴의 원정에 동행하도록 명령했다. 이에 조휴, 사마의, 가규는 세 갈래로 나누어 동오를 침공했다. 손권은 육손을 보국대장군으로 임명하고 주항과 전종을 좌우도독으로 세워 70만 병력을 세 방향으로 분산 배치했다. 육손은 강릉을 방어하는 동시에 석정에 매복을 설치하는 작전을 세웠다. 주방은 머리카락을 자르는 맹세로 조휴의 신뢰를 얻었고 가규의 경고를 무시한 조휴는 가규를 구금했다. 조휴는 주방의 안내를 받아 석정으로 진군했으나 오군의 매복에 걸려 포위됐다. 석정 전투에서 오군 주항과 전종이 위군 진체의 후방을 기습하여 불을 질렀고 장보와 설교가 전사하며 조휴의 본진이 무너졌다.
조윤은 협성로로 도주했고 가규의 기만전술 덕분에 간신히 회군할 수 있었다. 전투에서 참패한 조윤은 수치심 속에 귀환 직후 사망했다. 사마의는 제갈량의 장안 침공에 대비하기 위해 회군했고 손권은 승전 후 촉에 위를 함께 공격하자고 제안했다. 한편 촉에서는 위 공격을 준비하던 중 조운이 세상을 떠났다. 공명과 후주는 깊이 애도하며 그를 대장군에 추증하고 시호를 순평후라 내렸다. 조운의 아들 조통과 조광에게 관직을 주고 묘를 지키게 했다. 이후 제갈량은 동우의 제안을 수락하며 후주에게 두 번째 출사표를 올렸다. 그는 6가지 불가해한 일을 열거하며 지금이야말로 위를 공격할 적기라고 강조했고 후주는 출사를 허락했다. 제갈량은 30만 대군을 이끌고 위연을 선봉에 세워 진창길로 진군했다.